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환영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어, 진짜 잘 오셨습니다. 네, 오늘 너무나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. 어, 이 시간에 저희 이렇게 예배팀이 저희는 아이자야 식스티원이라는 어, 이름이 좀 어렵죠. 이사야 육십일 장이라는 팀인데요. Amazing Grace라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어, 찬양이에요. 그 찬양을 좀 이렇게 할 텐데
Amazing grace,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.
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우리 주님을 기뻐하는 자.
몇만 명 앞에서도 방송 사회를 보고 생전 떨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하여튼 극동방송에서 콜만 오면 이렇게 떱니다. <laughs> 그래서 뒤에서 김장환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발발발 떨고 있는데 저렇게 또 저를 보기 위해서 와주셨다고 하니 제가 굉장히 용기가 나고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이렇게 또 좋은 하나님의 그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이 정말 제가 감동이네요.
아. 이야.
제가 기도할게요. 이 앞에도 하나씩 다 일어선 분들에게 드리셔서 연필 가지고 그 결심서를 써주시면 여러분 근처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이 여러분을 찾아가서 기도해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신앙 지도를 해주실 겁니다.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요, 가장 복된 순간입니다. 한 손으로 그 책자 갖고 계시고요, 한 손으로 손을 가슴에 얹고 한번 기도 받으세요. 저 따라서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눈 감고요. 사랑하시는 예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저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. 제 마음 문을 열었습니다. 주님 들어와 주시옵소서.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하였사오니 오늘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불렀사오니 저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